일제 협력한 이 친일 반민족 행위자들에 대한 재산 환수, 아, 이것은 지금 현행 친일재산 귀속법에 따라서 국가의 귀속이 됩니다. 그런데 칠월 말 취득금액 기준으로 팔백사십억 원 규모라고 알려져 있었죠. 아, 물론 참고로 이 귀속되는 재산들 중에서는 그 참 납득하기 어려운 이유로 귀속하지 못하는 재산들도 정말 많은, 아, 상당한 규모의 양이라고도 알고 있습니다. 근데 그렇게 아무튼 그 중에서 또 귀속된 건 어쨌든 팔백사십억 규모라는 것인데, 여기서 또 매각된 친일 재산은 또 한 팔백팔십억 정도의 규모라고 해요. 그럼 이렇게 처분된 비용이 어디에 쓰이느냐? 순국선열 애국지사 사업기금으로 전입이 되게 되어 있죠. 근데 여기서 갑자기 터진 문제가 지금 이 충격적인 이 기사의 제목에서 보시는 내용과 같습니다. 이 재산, 그러니까 특히 땅을 알게 모르게 다시 친일 후손들에게 수의계약으로 매각 조치가 되고, 또 해당 재산을 더 비싼 값에 이들이 팔아넘겨서 사실상 친일 후손들의 재산을 불려주는 역할을 했다라는, 하... 말도 안 되는 소식이 지금 확인된 거죠. 이게 처음 확인된 거랍니다, 지금. 이를테면 불법적으로 그, 불법으로서 원천적 무효인 한일 강제 병합과 관련해서 그 일제 부역한 공로로 일제로부터 백작자기까지 받아서 올라갔던 고영희, 그리고 마찬가지로 친일 반민족 행위자 명단에 포함된 신우선 등등, 그러니까 그들의 후손에게 국가에 귀속된 재산이 다시 수의계약으로 어떻게 넘어갔는가, 이걸 보니까 이유가 이겁니다. 그 몰수된 땅에 맞닿아 있는 땅이 친일 후손의 명의의 건물이 건물이 있거나 또는 해당 후손 집안에 묘소가 있다라는 이유로 사실상 되사갈 수 있는 특혜를 줬다라는 거예요. 근데 보면은 이제 그 보통 국가 소유의 땅을 매각할 때 보면요, 우선적으로 사실 그 인근 땅의 주인에게 수의계약을 하는 경우는 통상적으로 있어 왔던 부분이긴 합니다. 그런데 이건 전혀 다른 개념의 이야기죠. 친일 재산의 귀속 땅, 국가로 귀속된 땅, 이걸 같은 방식으로 한다라는 건 정말 제정신이 아닌 거지 않습니까? 아니, 현행 친일재산 귀속법의 일 조 목적에 따르게 되면 일제 식민 통치에 협력하고 민족을 탄압한 반민족 행위자가 그 행위로 하여금 축재한 재산을 그 국가에 귀속시켜서 선의의 제삼자를 보호한다. 그리고 거래 안전을 도모함은 물론이고 민족 정기를 바로 세우며 일제에 저항한 삼일운동의 헌법 이념을 구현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작금에 지금 터진 이 사건은 해당 법의 취지를 정면으로 부정하고 훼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? 친일파의 후손이 선의의 제삼자입니까? 이게 지금 민족정기를 바로 세운 거예요. 귀속된 지 단 이 년 만에 친일파 신우선의 후손에게 사백만 원의 수의계약으로 넘겨진 그 땅이 몇 년 뒤에 아홉 배나 오른 삼천칠백만 원에 또 다른 사람에게 팔린 게, 이게 사실상 친일파 후손을 지원한 게 아니고 뭐겠습니까? 그렇게 이천구 년부터 수의계약으로 팔린 귀속재산 삼백사십일 건 중에 무려 일곱 명의 친일파 재산이 후손으로 다시 넘어갔다라는 거고, 그렇게 지금 열두 건의 수의계약이 첫 번째, 처음으로 지금 확인됐다라는 것이죠. 그런데 심지어는 이게 직계가 아닌 방계 후손에게 넘겨진 경우는 아직 채 확인이 되지 않은 상태라는 겁니다. 그런데도 적지 않은 친일 후손, 그 특혜를 다시 누리고 있는 작금의 상황이 정말 분통이 터지는 일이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. 역사와 정의, 국민의 신뢰 이런 건 모두 저버린 이거 배신행위지 않습니까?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. 법 제정의 취지를 무력화한 데에 대해서 즉각적이고 철저한 조사를 통해 이 책임자들을 엄단해야 되고요. 무엇보다 귀속된 친일파들의 그 재산 관리에 대한 전면적인 재검토와 유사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것. 그리고 친일파 후손들이 매수, 그 매수자 자격으로 참여할 수 없는 제한 규정을 만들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. 아니 스스로 문제의식을 못 느끼는, 그러니까 이 법 제정 취지도 모를 정도로 이 판단이 설 수 없을 정도의 무능한 것도 정도가 있는 것이지, 아니 하나부터 열까지 이걸 전부 다 짚어줘야 한다는 것도 정말 어이가 없는 거고, 이런 걸 제도적 보완을 이제 와서 해야 된다는 것도 참 개탄스러운 일이지 않습니까? 저는 지금 이러한 일이 발생한 것 자체, 그러니까 이러한 환수된 것이 다시금 이제 친일 후손에게 팔리고 그걸 통해서 배를 불렸다라는 거, 전 이것도 일제에 부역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고 봐요. 정말 천벌 받을 거라고 봅니다.